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지역 진주에는 누구도 설명할 수 없는 신비한 힘을 가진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진주의 눈이라 불리며 마치 하늘이 대지에 떨어진 것처럼 맑고 푸른 물결로 사람들을 매혹시켰다. 이곳엔 언제나 투명한 물과 함께 금빛 잉어들이 유유히 헤엄치고 있었는데 사람들은 이 잉어들이 연못의 수호자라고 믿곤 했다. 진주의 마을 사람들은 진주의 눈을 신성한 장소로 여겼다. 그들은 매년 봄이 되면 이곳에 와서 무사한 풍요와 평화를 기원했다. 그래서 연못 근처에 사는 동화 속마을 진수촌에는 이 연못과 관련된 수많은 전설과 이야기가 전해 내려왔다. 어느 날 마을 소년 영호는 연못 근처에서 놀다가 이상한 빛을 발견했다. 그 빛은 마치 황금빛 물결처럼 연못 깊은 곳에서 반짝이고 있었다. 영호는 호기심에 이끌려 조심스럽게 연못가로 다가갔고 그러자 갑자기 맑은 물속에서 다정하고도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영호야, 두려워하지 말거라. 나는 이 연못의 수호자 금빛 잉어 중 하나란다. 라고 말했다. 깜짝 놀란 영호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잠시 말을 잊었다. 그러자 잉어는 계속해서 말했다. 너의 순수한 마음을 보았다. 너는 우리 연못을 지켜줄 사람으로 선택되었단다. 그렇게 금빛 잉어는 영호에게 연못과 그 주변 숲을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힘을 부여했다. 그날 이후로 영호는 연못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마을 사람들에게 이곳의 아름다움과 신비함을 더 많이 알렸다. 그리고 매 봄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축제를 벌이며 진주의 눈에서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 세월이 흐른 후에도 진주의 전설은 여전히 계속되었다. 영호는 어른이 되었고 마을의 연못을 지킴으로써 주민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진주를 방문하는 이들에게 신비로운 이야기거리가 되어 전해졌다. 그리하여 진주의 눈은 언제나처럼 고요한 신비로움을 간직하며 마을 사람들과 새로운 방문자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 이야기의 말미에서 우리는 언제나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배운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지금의 수원 지역에는 한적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고요하고 평화로웠으나 마을 뒷산에는 아무도 접근할 수 없는 신비로운 연못이 있었습니다. 이 연못에는 전설의 용이 살고 있다고 전해져 마을 사람들은 근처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마을에 가뭄이 찾아왔고 논과 밭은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늘에 기도를 올리고 연못의 용에게도 도움을 요청하길 바랍니다. 마을에서 가장 용감한 소년인 철수가 연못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맑은 연못가에 다다랐고 수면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두려움을 잊고 말았습니다. 그때 커다란 용이 연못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용은 푸른 비늘을 반짝이며 철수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소년아, 왜 이곳까지 왔느냐? 용이 부드럽지만 깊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마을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농작물이 모두 시들어가고 있어요. 도움을 주실 수 있나요? 철수는 조심스럽게 부탁했습니다. 용은 잠시 생각에 잠긴 뒤 연못의 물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연못의 물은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그 물을 얻으려면 용기의 시험을 통과해야 하느니라. 철수는 시험을 받겠다고 용에게 말했고 용은 그를 연못의 깊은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커다란 바위가 있었고 바위 중앙에는 반짝이는 푸른 구슬이 놓여 있었습니다. 용은 철수에게 설명했습니다. 이 구슬을 가져오는 것이 너의 시험이다. 그러나 조심해라. 연못은 여러 환영과 환상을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철수는 단호한 결심을 갖고 구슬을 향해 다가갔습니다. 구슬에 손을 뻗는 순간 연못 주위에 안개가 자욱하게 깔렸고 그는 부모님과 친구들, 마을 사람들의 비난을 듣는 환영을 보게 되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두려움이 밀려왔으나 그는 마음을 다잡고 환영을 뚫고 나아가 구슬을 손에 넣었습니다. 구슬을 손에 넣는 순간 안개는 걷혔고 철수는 연못 밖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용은 미소를 지으며 철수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진정한 용기를 가진 자이니 이 연못의 물로 마을을 구게 될 것이다. 철수는 구슬의 힘으로 연못에 물을 마을로 가져갔고 그것은 곧 비가 되어 마을에 내렸습니다. 덕분에 농작물은 푸르게 되살아나고 마을은 다시 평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마을 사람들은 철수의 용기와 지혜를 기리며 그와 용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원의 연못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새로운 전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반도의 심장부에는 작은 마을 영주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평화롭고 고요한 곳으로 농부들은 밭을 일구며 하루하루를 보냈고 아이들은 초록 들판에서 뛰어놀았지요. 마을에는 산과 계곡이 둘러싸여 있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곳은 달빛산이라 불리는 높은 산이었습니다. 달빛산에는 오래된 전설이 전해집니다. 먼 옛날 이곳은 강력한 마법사가 살던 장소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사라지고 오직 그의 전설만이 남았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마을을 보호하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마법사가 갑자기 자취를 감추었고 그와 함께 산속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밤이면 달빛산에서 이상한 불빛과 신비로운 음악 소리가 들려온다며 두려워했지요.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달빛산에 유령이 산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산벚꽃이 환하게 빛나며 이따금 은은한 웃음소리가 바람에 실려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은 이 유령이 옛 마법사의 혼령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산을 지키기 위해 마법의 형태로 여전히 존재하며 때때로 마을 사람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그들을 도왔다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어느 해 봄, 한 대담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현이었고 그 역시 마을의 많은 젊은이들처럼 이 이야기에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수현은 달빛산의 비밀을 풀고자 하는 호기심에 가득 차 있었지요. 어느 보름달이 뜨는 밤, 그는 배낭 하나를 메고는 달빛산으로 향했습니다. 산을 오르는 동안 수현은 주변의 모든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부엉이의 울음소리, 그리고 무언가 알 수 없는 소리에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달빛이 산자락을 은은하게 비출 때쯤 수현은 산중턱에 있는 작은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반짝이는 상벚꽃 나무 아래에 앉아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그 순간 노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수현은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그는 자신 앞에 그윽하게 빛나는 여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달빛으로 빚어진 듯한 존재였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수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젊은이여, 그대는 외롭고도 용감한 이네요. 무엇을 찾고자 이곳에 왔나요? 수현은 놀라면서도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 산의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오랜 전설 속의 이야기들이 사실인지 정말로 보호자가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 여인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와 이것을 알고 있는 이들은 적지만 나는 오래전 마법사의 정신이 불러온 존재로서 이곳을 지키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마을의 위험이 닥칠 때면 도와주곤 했지요. 당신의 마음은 그저 호기심이 아니군요. 그날 밤 수현은 여인에게 오래된 마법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 힘이 마을과 자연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인은 수현에게 그 힘의 일부를 잠시 맡기며 그것을 올바르게 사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침이 되자 수현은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전설 속의 이야기를 궁금해하는 호기심 많은 젊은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진실과 이야기들은 그를 새로운 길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이제 마을과 자연을 조화롭게 보살피는 역할을 맡게 되었으며 그의 행동은 오랜 세월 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안정과 번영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달빛산의 전설은 그렇게 새로운 이야기를 하나 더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영주의 사람들은 다시금 달빛산을 공경하며 수현이 그곳에서 무슨 일을 겪었는지 조용히 짐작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법사의 유령은 여전히 그곳에 머물며 마을을 은밀히 지켜보고 있는 듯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안동 지역에는 푸른 산과 맑은 강이 흐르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평화로웠고 사람들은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보살폈습니다. 이 마을에 주혁이라는 청년이 살았습니다. 주혁은 하루 종일 농사일을 하면서도 주변의 자연을 사랑하고 동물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것을 즐겼습니다.
어느 날 주혁은 숲속을 걷다가 날개가 부러져 날지 못하는 까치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고민하지 않고 까치를 집으로 데려와 정성스럽게 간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주혁의 보살핌 속에서 까치는 점차 건강을 회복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하늘을 자유롭게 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까치는 날아갈 수 있게 되었지만 주혁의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까치와 주혁은 매일같이 만나 산책을 하거나 주혁의 집 앞 나뭇가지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까치는 가끔 숲속과 들판에서 반짝이는 물건들을 물어다 주혁에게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주혁과 까치의 우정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느 가을 마을에서 큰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 축제는 한 해의 수확을 감사하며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각자의 수확물을 나누고 함께 즐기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 해는 비가 많이 와서 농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걱정에 쌓여 분위기는 침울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주혁은 자신의 곡식 일부를 내놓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곡식 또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주혁을 찾아오던 까치는 주혁의 속상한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그날 밤 까치는 온 마을을 날아다니며 반짝이는 물건 대신 익은 곡식을 주혁의 곡식 창고로 가져다 놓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이 되자 주혁은 창고에 꽉 채워진 곡식을 보고 놀랐습니다. 주혁은 이 곡식을 마을 사람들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까치가 가져온 선물 덕분에 모든 마을 사람이 풍성한 수확물로 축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주혁과 까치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안동 지역 곳곳에 퍼져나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축제가 열릴 때마다 주혁과 까치의 우정을 기념하며 작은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 까치는 안동의 상징이 되었고 주혁의 이름은 선한 마음과 나눔의 상징으로 오래도록 기억되었습니다.